엄청 게을러가지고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잔머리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.
효율적이어야 좀 도전 정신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
아니요. 도전 정신이 있다기보다 게을러가지고 저는 긴 시간을 들여서 뭔가를 하는 걸 잘 못하거든요. 짧은 시간 해야 되니까.
아, 저희도 근데 좀 로기는 제가 보기에는 최근에 저보다 더 성실한 것 같거든요, 얘는.
어, 어, 어,
근데 저는 최근에 좀 게을러져가지고, <laughs> 게을러져서 약간 좀 이제 뭐 내일 해도 되잖아. 약간 막 <laughs> 이런 식으로 좀 게을러지고 있는 면이 있는 것 같아서. 근데 이제 막 엄청 긴 시간을 쓰는 것보다는 저도 이제 빠른 시간에 확 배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네, 저도 좀 게으른 면이 있는데 동지애가 <laughs> 갑자기
그럼, 어, 저는 엄청 게을러요. 네.
아, 제가 이제 막 한동안 아팠어요, 저희가.
아,
이제 또 독감이 유행하기도 했고, 그래서 좀 침대에 막 뒹굴뒹굴 거리다가 이제 거의 다 낫고 좀 침대에서 나와서 이제 하던 걸 해야지 했는데 자꾸 제가 <laughs> 침대에 들어가는 거예요.
아, 그럴 수 있죠.
그거 보면서 좀, 아, 나 되게 많이 게을러졌구나, 이런 <laughs> 생각하면서 좀 돌아보기도 하고.
저도 침대 좋아합니다.
근데 게으르시다기에는 제가 인스타에서나 뭐 유튜브에서나 되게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것 같은데.
아, 바쁜 코스프레를 좀 잘하는 편이에요. 네. 사람들이 날 많이 찾지 않도록 바빠 보이는 것들을 좀 더 잘하는 것 같고.
아, 아,
뭔가 좀 그렇게 감기 같은 거 한번 걸리고 나면 뭔가 좀 더 게으러지는 것 같아요, 느낌이.
네.
한번 좀 푹, 네, 맞아요.
살짝 뭔가 후유증 같은 게 오니까 뭐 좀 더 아픈 느낌도 들고 그래서 뭔가 가끔씩은 사실 좀 뭐라고 해야 하죠?
음,
그거를 객관적 합리화? 살짝 나는 지금 좀 아픈 상태니까 조금은 좀 일단 뭐 자기 합리화 뭔가 나는 지금도 아프니까 조금 더 쉬어도 될 것 같아.
객관적은 다른 사람이 나를 보는 거고, 약간 자기 합리화 같은 것.
조금 더 늦잠을 자도 될 것 같아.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서 네. 그래도 지금 그래도 지금 되게 많이 나아져서 아예 거의 독감이 아예 사라진 상태니까 사실 열심히 이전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
음. 다행이네요. 아니, 이걸 하신다는 게 또 너무 전 대단한 것 같은데. 저는 맨날 만화책만 봐가지고.
아, 그래도 만화책으로도 여러 공부를 하셨을 수도 있죠.
네. 그래요? 아닐 것 같은데.
아, 근데 확실히 이제 저는 최근에 얘는 알람 듣고 잘 일어나는데 저는 알람 <laughs> 소리를 못 듣거든요.
네. 네. 아,
알람이 울려도 제가 저도 모르는 새 끄고 자요.
그러니까 옆에서 울리면 제가 끄고 다시 들어가서 자는 거예요. 근데 그거 때문에 아침에 못 일어나니까 오늘도 사실 6시 알람을 맞춰놨는데,
6시?
아니, 저희가 지금 예전에는 이번 연도 초만 해도 저희가 엄청 일찍 일어났었어요. 예전부터 좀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일찍 일어나서 하는 거를 좀 습관을 들였는데, 그래서 저희가 막 4, 5시에 막 어쩔 때도 막 3시에 일어나니까 엄마가 일찍 일어나지 좀 말라고.
와. 너무 <laughs> 엄마한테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 이제 한 9시, 10시쯤에 잠들어서 3시에 일어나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너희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더 자!
그 정도면 거의 신생아.
이러니까 아니 막 그래서 이제 한 4, 5시에 막 일어나고 막 그래서 최대한 합의를 본 게 5시 아니면 6시 그래가지고 이제 6시에 일어났는데 얘는 잘 일어나는데 제가 아프다 보니까 그리고 또 많이 스케줄이 제가 많이 흔들렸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제 생각에도 그리고 아쉬운 게 많아서 그러다가 보니까 또 아픈 거랑 겹치기도 했고 자꾸 알람을 끄고 자는 습관이 생겨서 사실 오늘도 6시에 일어났어야 됐는데 9시에 <laughs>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뭔가 이런 거를 잘 지키고 싶은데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저도 잘 못 지켜요.
좀 알람이 많이 이제 좀 다른 이야기로 넘어간 것 같긴 한데 <laughs> 막 동지애가 느껴져서
아, 그렇죠. 게으른, 그래서 저도 엄청 게을러가지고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잔머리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.
효율적이어야 좀 저희도 좀 이제 꼼수를 좀 많이 쓰고 잔머리도 쓰고 막 이제 일석이조 막 일석삼조 갖다 붙여야 빨리 시간이 이제 시간이 더 짧아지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걸 또 가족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해나가고 있는데
네. 그럼요. 그럼요. 그렇죠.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웹툰도 봐야 되고 드라마도 봐야 되고.
<laughs> 맞아요. 일을 하시면서 이제 힘을 얻기도 하고 뭔가 힘드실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
네.
일을 할 때 힘을 얻는 포인트나 요소는 뭐고 아니면 힘이 쫙 빠지는 그런 안 좋은 요소는 어떤 게 있나요?
힘이 나는 포인트? 글쎄요. 전 재미라는 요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그 뭐 저희가 즐거움을 느끼는 상태를 유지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음,
특히 컨텐츠 만들 때 좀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컨텐츠에 좀 문외한이다 보니까 연기를 하면 재미없으면 얼굴에 바로 티가 나요.
아,
<laughs> 그래서 재미있는 상태를 저와 와이프가 일단 유지를 하고 있어야 재미있는 컨텐츠가 나오고 그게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. 여기서 제가 느끼는 감정들이 전달이 되니까 그거를 일할 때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하고 그게 유지가 잘 될 때는 제가 재미있는 어떤 막 상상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이렇게 액티브하게 활동적일 때 그런 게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반대로 그게 줄어들 때는 이제 좀 처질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실행하지 않고 생각만 하고 그냥 이렇게 남이 만든 것만 소비하고 있을 때는 이렇게 그 에너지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요즘은 당연히 어떤 그 영감을 받기 위해서 재밌는 것들을 보기도 하지만 그냥 소비하는 사람보다는 이제 생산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요즘 최근 들어서 하는 것 같아요.
아, 인플루 잉글리시로 좀 다시 돌아가 보자면 이제 제가 인플루 잉글리시는 어쨌든 그래도 영어 앱이니까 영어 앱을 하시면서 근데 또 거기에 단점 뭐 아니면 보완해야 될 점 같은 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.
아, 네, 네, 네.
그런 걸 발견을 하시고 뭔가 보완을 하실 때 약간 직접 발견을 하게 되시는 편이세요?
보완해야 될 거 엄청 많죠.
아니면 누군가가 어 이것 좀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말을 듣고 이제 바뀌게 되는 편이세요?
전 최대한 많이 듣는 편이에요. 나는 저를 일단 저는 저의 직감을 믿지 않고 어, 다른 사람 여러 왜냐면 저의 어떤 그 상황과 맥락과 영어 수준과 저희가 타겟하는 어떤 고객분들의 상황과 뭐 그런 행동과 영어 수준이 완전히 다르잖아요.
아, 음, 네, 네네.
그래서 제가 하면은 제가 사용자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좀 잘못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생각이 돼서 이거를 저희는 아직 앱이 개발 되어 있지 않고 지금은 그 컨텐츠를 사용자분들한테 이제 전달해주는 어떤 습관 만들기 챌린지에 가깝게 카톡으로 이렇게 전달드리고 연습해볼 수 있게 GPT를 붙여가지고 이제 연습 같이 해볼 수 있는 어떤 서비스 컨텐츠를 가지고 서비스를 만드는 형태의 단계에 있는데 그 과정에서 아마 저희 고객분들이 피드백을 엄청 많이 주시겠죠.
네, 네. 음, 음, 어,
난 이런 거 궁금하다. 뭐 이런 거는 내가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. 네, 그런 어떤 불편한 점들이나 그분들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수집하면 수집할수록 저희 인플루 잉글리시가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일을 해보시면서 뭔가 이제 중요하다고, 이제 일을 하는 것과 그리고 또 인생에 있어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좌우명이나 중요한 뭔가 이제 꼭 필요하다 싶은 그런 좌우명? 그런 게, 네네네.
제 좌우명? 와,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?
그런 게 있으신가요?
저는 글쎄요. 뻔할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좌우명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되게 좋아하는 표현이어서 connecting the dot이라는 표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무슨, 어떤,
네. Connecting the dot은 이렇게 점들이 저희가 저는 컴공 나왔다가 컴공 잘 못해서 디자이너 했다가 또 다른 뭐 패션 사업도 했다가 뭐 이것저것을 막 거쳐갔는데 어떤 사람들이 보기엔 이게 전혀 관련이 없는 여러 가지 어떤 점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점들이 연결돼서 지금 또 제 넥스트 스텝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뭐 일시적으로 내가 가는 방향이랑 뭔가 좀 안 맞더라도 저는 이 제가 지금 찍는 점에서 뭔가 유의미한 게 만들어지면은 나중에 그게 연결돼서 뭔가 내 스토리가 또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
어, 되게 와닿는 것 같아요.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은데, 전혀 뻔하지 않아요. <laughs> 엄청 좋은 말인 것 같아요.
제가 한 말은 아니고 스티브 잡스가 한 말이니까 맞겠지 뭐. <laughs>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스티브 잡스, 저희가 스티브 잡스가 한 말일 줄은 몰랐는데. <laughs> 저희도 이제 사업을 이제 시작하기로 마음 먹기도 했고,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도 생산하는 쪽에 사람으로 가야 되는데, 이제 많이 소비를 하고 있는 입장이었거든요. 제가 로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, 일단 저는 저 자신을 아니까, 이제 막 열심히 하다가도 이제 가끔씩 생각나고 막 그러면 찾아서 보고 막 제가 또 고양이를 좋아해서 고양이 영상을 막 엄청 찾아봐요. 막 브이로그 같은데 막 고양이 막 뭐 밥 주는 거 뭐 아픈 거 같이 케어해 주는 거 뭐 아니면 고양이 울음소리 막 이런 거나 그냥 고양이 사진이라던가 뭔가 이런 의미 없는 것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좋아하는 유튜버라던가 아니면 뭐 그림이라던가 뮤직비디오라던가 그런 거를 좀 많이 소비하다 보니까 들으면서 자꾸 찔려요.
저도 엄청 많이 봐요. 네, 요즘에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아,
제가 어쨌든 소비를 하는 것도 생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어떤 인풋이 있잖아요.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소비를 하고 있을 때는 항상 내가 이 소비하는 컨텐츠를 혹은 대상을 만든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.
네.
그 사람한테 내가 돈을 벌어다 주고 있구나.
아,
웹툰 내가 보고 있으면 이 작가 돈 많이 벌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하면은 이제 약간 이제 보다가 돈 그만 벌게 해야지 이렇게 하고 <laughs> 내가 돈 벌어야 되니까 네, 그렇게 조금 생각하면은 뭐 적당히 네, 내가 이거 보면서 내가 아웃풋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거는 충분히 이제 쉴 때도 충전이 되는 어떤 부분이고 네.
아, 아, 아,
근데 내가 쉴 때 하는 어떤 행동들이 내가 하고 싶은 행동을 약간 망치는 행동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나 운동해서 몸 좋아지고 싶은데 쉴 때 삼겹살이랑 막 뭐 피자 먹어.
아, 네.
그런 건 이제 반대로 가는 행동이고.
그렇죠.
네. 뭐 근데 운동 열심히 하고 내가 자. 그러면은 근육이 생기니까 좋은 거죠.
<laughs>
뭐 그런 거는 이제 또 시너지가 나는 어떤 쉼이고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보려고 저도 잘 안 되는데 노력하고 있어요. 네, 저도 엄청 게으른 사람이어가지고 네, 노력해 보고 있어요.
네. 여기는 좀 이제 뭔가 의미 없는 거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. 저희가 방이 따로 있다 보니까, 아니, 원래 같이 썼는데 최근에 청소하면서 방을 나눴어요. 방을 나눠서 제 책상이 따로 있고 얘 책상이 따로 있어서 얘가 뭘 하는지 저는 몰라요. 얘도 제가 뭘 하는지 모르고 그냥 막 카톡으로 너 뭐 하고 있어? 뭐 아니면 나 이거 하고 있어.
어,
그냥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방이 떨어져 있는데 집에서 엄마랑 이제 엘리랑 제이드는 한 집에 버젓이 있는데 만나서 <laughs> 이야기해라. <laughs> 이렇게 이야기도 이제 하시는데 하는 도중에는 둘 다 이제 미디어를 잡고 있다 보니까 이제 옆에 카톡 띄워놓고 너 뭐하니? <laughs> 나 이거 하고 있어. 이런 식으로 대화하는데 어쨌든 그래도 하는 걸 보지는 못하니까 그래서 너는 뭔가 의미 없는 걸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? 여기는?
어, 좀 막 한 달 전, 한 두 달 전에는 막 하다가도 좀 그 프로젝트를 하다가도 좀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 찾아보거나 뭐 그럴 때도 있었는데, 근데 최근에는 할, 그렇게 프로젝트에 집중할 때는 집중하고, 근데 뭐 잠시 저녁에 할 일을 다 하고 쉬는 시간이나 그럴 때는 잠시 좀 찾아보거나 그런 편이.
그래서 궁금해져가지고. 나보다 낫네.
성실하네. 성실하네. 역시 멋지다.
아, 저보다 낫네요, 동생이.
예. 아,
<laughs> 아, 물론 누나가 더 나으리란 법은 없지만.
멋진 동생을.
아, 그러니까요.
예. 아, 나도 이런 성실한 동생.
배워야겠어요.